어, 사실 요즘에 특히나 어리신 분들께서도 새치가 많이 나서 고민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음. 음.
아직 나이가 그렇게까지 많지도 않고 그렇게까지 많다고 인정하고 싶지도 않고 <laughs> 정말 조금 더 밝은 색상으로 염색을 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사실 음, 저희가 가장 추천해 드리는 거는 저희가 듀오 크림 제품들이 사실 새치 전용 제품들이에요.
어. 음. 네. 음.
듀오 크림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여기에는 두 개밖에 없지만 사실 저희가 총 여섯 가지의 색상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들 중에서 조금 더 밝은 육 호대 정도의 색상을 사용하시면 새치 커버가 되면서 또 조금 더 밝은 색상으로 유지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또 뿐만 아니라 저희가 뭐 작년 말에 출시했었던 이 엑셀랑스 패션 제품 같은 경우에도 조금씩 나기 시작한 새치를 좀 커버를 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출시를 하였습니다.
음.
그래서 패션 컬러가 굉장히 밝고 되게 고급스러운 컬러들이 많은데, 여기뿐만 아니라 새치 조금씩 나기 시작한 새치도 같이 커버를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같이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이제 엑셀랑스 언박싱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사실 총 세 가지의 제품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듀오 크림 해서 새치 전용 염색제가 있고, 저희 크림이라고 해서 조금 더 멋내기 플러스 새치 둘 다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이고, 또 마지막으로 저희 엑셀랑스 패션, 이거는 저희가 이커머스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어, 이건 좀 더 밝은 색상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조금 조금씩 구성품도 다른데 한번 같이 보실까요?
보시죠.
<laughs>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저희가 가장 어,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또 가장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주시는 엑셀랑스 크림 제품부터 언박싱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리뉴얼이 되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되었답니다. 기대 많이 부탁드리고요. <laughs> 어, 저희가 제품을 보면 사실 크게 네 가지 구성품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저희가 산화제랑 저희가 지금 염모제 이렇게 <laughs> 보이시나요?
어, 유튜브.
짜잔! <laughs> 네, 저희가 약산성 샴푸 <laughs> 네, 약산성 샴푸도 같이 들어있어서 염색을 하고 나신 후에 조금 더 두피까지 깨끗하게 클렌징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laughs> 허걱 막. 어. 네. 피디님이 와우 <laughs> 표시 중.
와우. <laughs> 뿐만 아니라 저희가 마지막으로 헤어 마스크라고 해서 기존에는 사실 뭐 컨디셔너 정도가 들어가 있었는데 그것보다 더욱더 사실 염색하시면 너무 손상 많이 걱정되시잖아요.
음. 음.
조금 더 많은 영양을 공급해 줄 수 있는 헤어 마스크로 새롭게 변신을 했답니다.
네, 이게
또 뿐만 아니라 사실 조금 더 아무래도 초보자분들께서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염색할 때 조금 더 쉬울 수 있도록 저희가 애플리케이터 캡이 같이 들어있어요. 이게 빗 모양처럼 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를 여기 안에 사이사이로 염색약이 혼합물이 나와가지고 빗으면서 같이 염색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기 끼워서 갈아 끼워서 사용을 하시면 훨씬 더 약간 전체 염색하실 때 특히나 좀 꼼꼼하게 얼룩지지 않게 염색을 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사용 순서 한 번만 다시 이거 섞어서 네, 네.
아, 네. 그래서 지금 사용하실 때는 저희가 지금 염모제랑 산화제가 있는데 이 염모제를 따셔서 이 산화제 안에 전부 다 넣어주시고 섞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섞은 다음에 편리하게 이 어플리케이터 캡으로 갈아 끼우셔서 이렇게 모발에 천천히 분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Shake it, shake it.
네, shake shake. 근데 이렇게 상하로 흔드실 경우에는 이게 터질 수도 있어요. <laughs> 이게 약간 이게 분리되는 형태이다 보니까 조금 약하거든요. 그래서 돌리셔서 섞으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 그리고 그 다음에 염색하고 삼십 분 방치 후에 씻어내신 다음에 또 사실 이게 정말 신기하게도 어떤 분들께서 가끔 여쭤보세요. 이게 머리 염색을 하고 나서 샴푸를 해야 하는지 말아야 되는지.
놀랍네요.
네.
네, 해야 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또 실제로 제가 네이버 같은데 한번 쳐보니까 이런 질문들 지식인에 많이 올려주시더라고요.
<laughs> 더 큰일 납니다. 네.
네, 네, 꼭 샴푸를 해주셔야 합니다.
음, 씻어내야죠.
가끔, 네, 가끔 블로그 같은 데도 가끔 뭐 어떤 분들께서는 잘못된 정보를 올려주시더라고요. 이게 샴푸를 하면 물이 빨리 빠지기 때문에 하면 안 된다.
빨리 빠진다. Oh, no, no, no.
네, 절대 아니고요.
네, no, no, no.
이게 염색약 자체가 아무래도 이게 알칼리성이고 화학 제품이다 보니까 두피 같은 데 남아있으면 정말 두피와 모발 손상이 정말 많이 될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깨끗하게 클렌징을 할 수 있도록 꼭 약산성 샴푸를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잊지 말고 꼭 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이거 샴푸하고 나서 조금 더 모발에 이제 아무래도 염색을 하다 보면 조금 손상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헤어 마스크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더욱더 윤기 나는 모발로 탄생할 수 있습니다.
듀오 크림은 조금 더 새치가 많으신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컬러, 그렇게 반사빛보다는 조금 자연스럽게 커버링이 가능해서 새치가 많은 분들은 조금씩 그 두피 케어, 두피 가까운 곳을 하기 때문에 좀 크림으로 저, 넓은 곳의 도포보다는 조금 좁은 면적의 도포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조금 구성이 달라요. 염모제가 크림과 약간 액상 타입인데 여기 둘 다 크림 타입이에요. 그래서 듀오 크림입니다. 그래서 둘 다 크림 타입에서 여기 동봉된 트레이에 짜주시면 되고요. 국소 부위에 바르, 조금 더 바르기 쉽게 브러쉬가 들어가 있고, 두 번째 샴푸, 마지막으로 어, 마스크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사실 이 듀오 크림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특징이 제가 튜브가 두 가지예요. 그래서 이거의 가장 큰 장점이 여러 번 나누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아, 맞아. 음.
그래서 이거를 따셔서 트레이를 보시면 이렇게 눈금 선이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 이거 염모제는 한쪽에, 그리고 이 산화제는 한쪽에 똑같은 비율로 짜셔서 이렇게 섞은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새치가 뭐 일부만 있고 아니면 뿌리 염색을 하실 때는 이걸 사용을 일부만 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다시 닫으셔서 보관하시고 이후에 또 필요하실 때 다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모든 분들께서 수치 워낙 다르셔가지고 제가 정확하게 막 꼭 뭐 단발이면 꼭 이만큼 쓰세요 이렇게 정의를 드릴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는 어, 보통 수치라고 생각을 했을 때 단발 정도면 한 통이면 사용하시면 됩니다.
음.
그냥 단발이면 한 개, 그리고 중간 정도면 두 개, 그리고 정말 긴 모발이시면 세 개 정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제품. <laughs>
이 순간을 기다렸다. <laughs> 저희 일단 케, caring time이 따로 있지만 저희 요 타이밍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제품은요. 저희 로레알 파리 인스턴트 미라클 트리트먼트 헤어팩 또는 트리트먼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사실 일반모, 그러니까 전혀 손상되지 않고 내가 아무 시술을 안 했어도 사실 일반모, 저희 헤어 자체는 이제 이미 태어난 이후부터는 어, 살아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점점 점점 손상, 길면서 점점 손상이 될 수밖에 없어서 사실 내가 아무 시술을 안 한 일반모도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사실 추천을 해드리고요. 염색을 했다. 어, 네, 일주일에 최소 두 번, 음, 이상 이런 트리트먼트를 사용을 해주시길 권해드립니다.
어, 네. 사실 파마를 하시면 파마가 풀릴 수밖에 없어요. 이게 파마 같은 경우에도 이게 일시적으로 이렇게 묶어놓는 거기 때문에 염색을 하면 이게 풀릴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일단 파마가 더 중요한지 염색이 더 중요한지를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정말 선명한 색깔을 원한다, 파마보다는, 그러면 염색을 이후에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또 반면에 아니면 나는 염색이 조금 색이 좀 변해도 괜찮으니까 파마가 좀 더 컬이 많이 살고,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파마를 이후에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사실, 어, 염색을 할 때 또 머리를 보통 안 감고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대부분의 분들께서 머리를 감으실 때 뭐 컨디셔너나 트리트먼트나 에센스 같은 걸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근데 그런 성분들은 염색을 할 때는 굉장히 방해 요소가 되어요. 아까 말씀 주셨듯이 저희가 어쨌든 큐티클을 열어서 이런 염색 피그먼트들을 넣어야 하는데 이런 것을 방해를 할 수 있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샴푸만 하시고 하시던가 아니면 머리를 안 감은 상태에서 하시는 것이 컬러 면에서도 훨씬 더 발색이 잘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엑셀랑스와 함께 하시면 어, 네, 너무 쉽죠.
<laughs> 네, 저희 캡도 있고 뭐 구성품도 굉장히 많은 편이어서 하시면 훨씬 더 편하게 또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제가 잠깐 팁을 말씀드리자면 많은 초보자분들께서 이렇게 바를 때 도-, 두피에 제일 먼저 바르고 오래 방치한 후에 아래 부분을 바르시는 거예요. 근데 두피 부분이 좀 뜨거워요. 열이 좀 저희 머리에서 <laughs> 자연스럽게 열이 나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색깔이 더 빨리 밝아질 수가 있어요.
음.
만약에 좀 더 균일한 톤이라든지 아니면 위에가 좀 더 어두운 것을 더 선호하신다면 모발 끝부분부터 발라주시는 것이 조금 더 자연스러운 컬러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섹션을 조금 나눠가지고 하시면 되는데, 그 섹션을 나누는 건 본인이 이제 사시, 사용하시면서 좀 자기만의 노하우를 조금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No. 네. 아닙니다. <laughs> 어, 사실 염색약을 오래 바르시더라도 어, 색이 더 밝아지거나 짙어지지는 않아요. 오히려 모발이 손상만 정말 많이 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정해져 있는 <laughs> 산화 시간에 맞추어서 방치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실제로 산화가 이미 끝나버려서 염색 제형 자체가 계속 되지 않습니다.
또 오늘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그렇게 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많은 팁들을 얻어가시고 더 성공적인 염색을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상은 되고요. 잘 관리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따 헤어케어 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